유시민 작가님이 대통령 탄핵 방법론을 제시하였습니다.
윤석열의 임기는 2027년 5월 8일 자정에 끝나잖아요.
진짜 많이 남았네.
27년. 네.
<laughs>
지금도 과반은 넘어가잖아요. 탄핵.
네, 우리 여론조사 해보면 그렇게 나옵니다.
근데 아무튼 뭐
과반 갖고는 안 돼.
한 70%래요.
예.
67% 이상은 가요. 3분의 2 이상은 가요. 윤석열이 엄청 큰 사고를 쳐갖고 여당 의원들조차도 도저히 참을 수 없다.
네.
니 죽고 내 죽자.
네.
아니면 죽여야, 대통령을 죽여야 내가 살 것 같다. 이런 상황이 우연히 생긴다든가 이렇게 되면 이 국민 여론의 압력이 민주당으로 하여금 탄핵을 푸시하도록 만들고 분당 사태가 난다든가 탈당 요구를 한다든가 이런 상황으로 갈 수도 있고요.
네.
그렇게 해서 그 압력이 계속 작용을 하면
그 압력이 계속 작용을 하면.
탄핵으로 갈 수 있죠.
네.
그러니까 결국은 국민 여론이 모든 걸 결정해요.